자, 봅시다. 싱어. 집중, 집중. <clears throat> 자, 우리 책에서 얘들아, 우리 책에서 참 칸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사람이야. 알지? 칸트가 제일 많이 나오고, 우리가 이제 저기 뭐냐, 환경윤리에서 우리 그 뭐, 저 뭐냐, 동물 해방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조 문제 또 얘기하고, 기본적으로 이 양반 공리주의자라고 하는 것도 알아. 어떤 측면 얘들아, 철학사 측면에서 사실 공리주의가 어마어마한 비판에 직면해서 다 죽어가는 상황이었는데 그걸 다시 부활시킨 사람이야. 어떤 측면에서 보면 공리주의를 완벽하게 현대적으로 이제 부활시켜서 써먹는 사람인데, 싱어는 얘들아, 우리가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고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아. 아마 60대 후반쯤 됐을 거야 아마. 60대. 뭔 20대야. 뭔 20대야.
20대 후반이면
어? Shut up. 자, 얘들아. 60대 후반이나 하면 70대 초반쯤 됐을 거야, 아마. 70대 초반 가까이 됐겠다, 아마. 아직도 아주 열렬하게 글을 쓰고 활동을 하는 사람이야. 가장 실천윤리학계에서 가장 핫한 존재야, 여전히. 공리주의를 가지고 모든 문제에 대해서 개입을 하니까. 자자자, 나중에 우리 이거 끝나고 뒤에 환경윤리 4단원 나가면서 또 나와. 바로 나와. 그때 조금 더 이제 심화해서 배울 건데, 얘들아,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얘들아 법에 복종을 해야 돼. 근데 선생님이 이걸 공리주의라는 표현을 미리 써놨잖아. 그러면 다시 우리가 공리주의 원리를 배웠어. 적어도 벤담하고 밀의 원리를 배웠잖아. 공리주의를 항상 머릿속에 뭐 생각하지? 다수의 이익과 쾌락을 얘기해. 자, 싱어는 대놓고 얘기해. 잠깐, 법에 왜 복종해야 되지? 싱어는 공리주의자로서 뭐라고 얘기해? 아, 야, 우리에게 법에 복종할 때 우리가 평화가 보장되는데 이게 우리한테 뭘 줘? 이익을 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오케이? 만약에 불복종하잖아. 오케이? 만약에 불복종하지. 그러면 무슨 일이 생겨? 이게 혼란이 발생하잖아. 이 혼란은 우리한테 뭐야? 비용을 어마어마하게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법에 복종하는 게 훨씬 더 이익이 된다. 철저하게 이제 얘들아 공리주의적 원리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그렇다고 우리가 무조건 법에 복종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써있지, 얘들아. 뭐라고 써있지? 불복종에 지금 기준이 나와 있어. 크게 이제 두 개를 써놨어, 얘들아. 거기 보이지? 자, 일단 법 자체가 법이 다수의 의견을 반영을 안 했어. 당연히 뭘 해야 되니? 불복종하는 거야. 그리고 그러면 싱어는 그걸 인정을 할까 안 할까? 우리 롤스의 개혁 과정 그거 인정을 할까 안 할까? 법이 다수의 의견을 반영을 안 했어. 아, 당연히 얘들아, 민주적 가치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개혁 과정을 인정을 하는 거야. 무턱대고 불복종하게 되면 혼란이 발생을 하는 거야. 일단 민주주의 사회에서 개혁을 할 수가 있는 경로가 있으면 그걸 일단 이용을 하는 거야. 자, 그런데 두 번째 뭐라고 써 있어? 다수가 결정을 했어. 쉽게 얘기하면 다수의 의견이 반영이 됐어. 그런데 사람들이 보기에 뭐라고? 뭐라고 써 있어? 너무나 부정의한 경우. 그러니까 다수가 얘들아, 다수가 뭐라고? 사람들이 다 합리적이진 않잖아. 근데 많은 다수가 이 부정의한 결정을 한 거야. 근데 이런 경우 이제 정의 원칙을 중시 여기는 사람들은 야, 이거 틀렸어 라고 불복종을 할 텐데, 이게 이런 경우 이제 싱어는 뭐라 그런다? 이게 불복종의 정당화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라고 놓고 봐. 왜냐하면 그게 설령 잘못됐다 하더라도 민주적 과정에서 다수가 결정을 해버린 거야. 이렇게 되면 불복종하는 소수하고 다수가 충돌을 하게 돼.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에서 이제 싱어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해. 이 불복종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요걸 할 때는, 요 행위를 할 때는 뭘 따져봐야 된다? 항상 뭐라고? 사회적 비용을 고려해봐야 된다. 오케이. 자, 거기 얘들아 책 봐봐. 니은번에 뭐라고 써있냐. 니은번에 얘들아 세 번째 줄 봐봐. 거기 시민불복종을 실천하기 전에 우리가 중단하려는 악의 크기와 불복종이 민주주의에 가할 타격을 저울질 해봐야 한다. 이해돼? 사회적 이익과 비용을 얘들아 따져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철저하게 공리주의적 원리잖아. 말 이해되지? 응.
자, 집중, 집중, 집중. 우리 시민불복종 누구누구 배웠지? 순서대로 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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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마틴 루터 킹, 그 다음에 롤스, 드워킨, 싱어. 근데 이제 얘들아, 평가원 성향 보면 우리 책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나오고 있는 두 사람을 이번에도 냈어. 누구니? 롤스하고 싱어가 제일 중요해. 소로는 너무 쉽고 사실 마틴 루터 킹은 이론가가 아니잖아. 이건 실천가로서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틴 루터 킹이 나오면 무조건 제시문으로 나올 게 뻔해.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의심되는 건 드워킨이야. 오케이? 근데 드워킨도 지금 여지껏 아마 앞으로는 내년 뭐 내후년에는 드워킨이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올해는 9월 걸 좀 봐야 돼, 얘들아. 오케이? 그러니까 롤스하고 싱어가 중요한데 싱어 걸 이제 새로 들어갔으니까 싱어하고 롤스하고 싱어를 가장 기본적으로 낼 거야. 그러니까 싱어의 가장 큰 특징은 뭐야, 얘들아? 요거야, 요거. 오케이? 시민불복종 할 때도 우리는 비용하고 이익의 크기를 따져봐야 된다. 만약에 불복종을 함으로써 민주주의가 자 엄청나게 많은 타격을 입는다. 그러면 싱어는 거기서 시민불복종을 하면 안 된다고 보는 입장이야. 왜? 공리주의자니까. 이해됐지? 응.